안녕하세요, 토니는 뭐하지 토니입니다. 자, 오늘 건 샵에 나와봤는데, 자, 오늘은 좀 특정 브랜드를 하나 집중적으로 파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 보여드릴 영상은 Springfield Armory라는 회사입니다. Springfield Armory. 제 첫 총의 회사이기도 하고, 저는 Springfield Armory를 굉장히 믿고 어, 잘 사용하는 어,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미국에서 어, 엑스디엠이라는 모델로 어느 정도 평을 어, 특정한 팬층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피 삼육오 많이 팔리는 모델 있죠. 제가 앞에 영상 여기 올려드렸던 피 삼육오 모델의 대항마로 어, 그 헬캣이라는 모델을 <clears throat> 발매를 했는데, 피 삼육오만큼의 어, 임팩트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 그래도 특정한 사람들은 굉장히 어, 좋은 평가를 내고 있는 그런 어, 총입니다. 그래서 총을 열어서 하나하나 좀 보겠습니다. 우선 아까 말씀드렸던 헬캣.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가지고 있던 기존의 피 삼육오랑 비슷하죠. 어, 보시면 총 그립도 그렇고, 예, 예, 그렇죠.
사이즈도 되게 비슷하네요.
그 익스텐션을 안 썼을 때는 두 손가락 정도, 그죠? 두 손가락. 그리고 익스텐션을 쓰면 세 손가락 풀 그립이 되는 그 정도 사이즈고요. 탄창이 아, 보시면 열한 발, 열한 발 모델입니다. 그래서 열한 발 플러스니까 십, 열두 발이 되겠죠, 총. 느낌은 어우, 괜찮아요. 근데 그 트리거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게 보시면 약간 그, 그 글락 같기도 하고 <laughs> 좀 투박스러운 트래블 거리는 한 이 정도 되고요.
음.
어.
리셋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근데 crisp하기는 굉장히 crisp해요.
아, 근데 리셋이 좀 기네.
예, 길긴 한데 느낌이 굉장히 crisp합니다.
네.
피 삼육오보다 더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맛이 있어요. 그리고 요거 제가 안 좋아하는 <laughs> U-shape. 전 이걸 잘 보진 않, 이걸 보고 쏘긴 하지만 이게 좀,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위에 포트가 있어가지고, 예, 이 인디케이터긴 하지만 여기로 가스가 좀 나와가지고, 예, 예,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인디케이터. 아, 가스가.
제 총 같은 경우는 엑스디엠 여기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예, 엑스디엠 모델이죠. 이게 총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여기에 그 뒤로 cocking을 하게 되면 슬라이드를 cocking하면 여기 뒤에 cocking, 예.
밤에 안 보일 때 만져볼 수도 있고.
그리고 총알이 들어가면 이 부분이 위로 들려요. 네. 이렇게 이렇게 들려가지고 밤에 어두울 때도 눈을 감고도 아, 얘가 총알이 들어가 있구나, 아니면 cocking이 됐구나, 이걸 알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그 엑스디엠 모델을 좋아하는 이유가 초보자들한테 항상 제가 추천하는 게 grip safety가 있어요. 폴리머 건인데 날리 나인틴 일레븐처럼 아, 이게 그 grip safety고 그리고 trigger safety도 있거든요.
나인틴 일레븐. 그 다음에 요 안에 block safety도 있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총이 익숙치 않은 사람한테 보호가 될 수 있게 여러 가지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초보자들한테 추천을 좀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도 첫 총이 이거였고요. 첫 총을 구매하기 전에 굉장히 많은 다양한 총들을 쏘아봤는데 이 총이 좋았던 이유가 그립이 이 보시면 굉장히 aggressive해요. 돌기들이. 그래서 그 그립을 꽉 세게 못 잡으시는 분들, 뭐 글락, 글락을 예를 들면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글락이. 그래서 저는 좀 미끄럽더라고요, 처음에 할 때.
음.
근데 얘는 손을 꽉 잡아주는 느낌이 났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엑스디엠을 선택, 첫 총으로 선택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실제 유저의 숫자가 그렇게 많은 총은 아니잖아요.
아니죠. 근데 쏴본 사람은 오?
어.
괜찮네? 이, 이, 이런 총이에요. 근데 실제, 실, 예, 그죠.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닥 유명하지 않아서 그렇지 꽤 괜찮은 총이잖아요.
그러니까 쏴보면 어, 좋은 총이지 한데 쏴보지를 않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예, 다들 뭐 글락이라든지 뭐 시그라든지, 예.
워낙에 fancy하거나 유명한 총들이 많다 보니까
근데 하지만 좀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저평가 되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어, 핫한 모델 프로디지. 자, 이게
이천일일 같은 스타일인데
이천일일 예, 스타일 스타카토를 겨냥해서, 예, 나온 총알인데, 예,
벤치마킹을 한 건데 이게 feed problem이 좀 심하죠. 그리고 feed problem도 있고 마지막에 그 out of battery가 많아.
음,
슬라이드가 끝까지 complete하게 들어가지 못해서. 근데 그게 이제 그 break in이 되는 시점까지가 오래 걸린대요.
네, 음.
그 break-in만 정말 열심히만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별 큰 문제 없이 쓰게 되는데,
근데 느낌, 느, 느낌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precision sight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얇게 돼 있고, 아, 이게 뭐 느낌은 말해 뭐 하겠습니까?
예.
그죠? 나인틴 일레븐이니까 굉장히,
그리고 optic cut도 이미 다 있어가지고 이제 요거 떼고서 이제 갈아 끼면 되는데, 대신에 지금 생긴 것만으로 보면은 이제 다 날려버려야 되는 것 같아.
네, 뭐 이게 통째로 다 뜯어내야 되네요.
예, 그래.
그죠? 네. 자, trigger 리셋. <laughs> 아, 뭐, 일단 말해 뭐 하겠습니까? 일단 아, 굉장히 crispy한 느낌이 좋고 나인틴 일레븐 스타일의 총을 꽤, 꽤 많이 만들어요. 얘들도.
왜냐면 라이센스 문제가 전혀 없는 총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만드는 회사들도 많고,
네, 네. 이게 스타카토에 비하면 천오백, 천육백 불이니까 거의 한, 네, 네.
거의, 거의 한 총 자체로는 천 불이 싼 거고, 근데 이제 스타카토에 compensator 붙어있는 모델들 같은 경우는 한 삼천사백까지 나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죠. 예. 그리고 이런 기존의 나인틴 일레븐 스타일, 이거 뭐 모델 나인틴 일레븐 에이 원, 이게 사십오 caliber를 쓰고, 뭐 이게야 뭐, 예.
이거는 클래식이니까.
너무 잘 아는 느낌의 <laughs> 너무 잘 아는 느낌의 나인틴 일레븐.
총 쏴보는 사람들은 다 한 번씩은 쏴보는.
예. 그죠. 저도, 저도 사실은, 아, 요 사이즈를, 요 사이즈를, 아, 이엠알 모델을 굉장히 생각을 하다 하다 안 샀어요.
근데 잘 안 사는. 네.
<laughs> 무거워서.
이유가 뭐예요? 안 사. 무거워서. 이건 스틸 건이니까.
예. 제가 첫 총을 살 때는, 아, 그 목적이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homedefense와 carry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가지고, 제 모델은 이렇게 짧은, 짧은 총열의 모델인데, 얘는, 얘는 엘리트 모델이라서 이렇게 flaring이 돼 있지만 일반 모델은 그냥 일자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익스텐션 모델을 꼽으면 풀 그립이 나오는 그런 모델이에요. 예. 그래서 뭐 캐리 할 때는 짧은 걸 끼우고 homedefense 할 때는 긴 걸 끼우고, 이런 좀, 어, 다목적의 총을 생각하다 보니까 무거운 것 쪽에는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 총을 안 하고 엑스디엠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도 잘한 것 같아요. 그 엑스디엠 모델은 아직까지 제 bedside gun으로 우리 home defense용으로 쓰고 있거든요. 자, 오늘은 한국에서는 그렇게 흔하진 않지만 제가 생각할 때 초보자들한테 적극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의 스프링필드라는 브랜드 모델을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자, 어떻게 조금, 아, 총 구경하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인터넷 찾아보세요. 스프링필드 혹시 쓰시는 분들 있으시면, 아, 댓글도 한번 남겨두시고, 예. 어쨌든 지금까지 토니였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